안녕하십니까, TerraTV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제4회 구독자 이벤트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작년 12월 유튜브 정책으로 이벤트 금지령이 내려졌으나 얼마전 재개정이 이루어졌다고 소식을 듣게 되어 다시 시작하고자 합니다. 저번 에임포인트는 김형섭님께서 당첨되셨으나 현재까지 아무런 연락이 없으셔서 아쉽게도 다음 기회에 도전해 주시고, 그래서 저번 에임포인트를 포함 킹암스 SAA 블루잉 버전을 추가하고자 합니다. 1등은 킹암스 SAA를, 2등은 에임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구독자분의 하나에 실시하는 이벤트이니 혹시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 이번 기회에 구독도 하시고 경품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만들고 한 분 한 분 구독자분들 생길 때마다 기분이 참 묘하면서 다음 영상을 만들 힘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그 기분을 바탕으로 자금도 모으고 부족하지만 자료조사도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벤트 기간과 추천 방식은 이전과 동일하며 안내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